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룻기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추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돌이켜 너희 길로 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서 아들들을 생산한다 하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그들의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부추찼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새해 특별 큐티 둘째 날, 오늘은 덜 힘든 길보다 바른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어제 우리 주일 말씀에 이 룻기, 특별히 베, 약속의 땅이었던 베들레헴을 떠나서 그곳에서 인생의 흉년을 경험했던 나오미가 이제 회복의 첫 걸음을 떼기 시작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곳에서 자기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돌보셔서 양식을 주신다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어디에 있지? 이제서야 정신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는 두 며느리, 이 두 아들이 다 죽었잖아요. 두 며느리를 데리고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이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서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라는 마음이 들면 그 말씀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육 절에 보면 백성을 돌보시사 할 때 이 돌보시사라는 단어는요, 원어로 따지면 찾아오다, 임무를 지정해서 맡기다, 콕 집어서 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귀에 이 말씀이 들린 거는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누구에게나 다 던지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새해에는 진짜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해야지. 그 말씀이 들릴 때 나오미는요, 일어나서 모압 지방을 떠나 고향으로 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돌아오는 중에 보면은 이 두 며느리를 볼 때, 하, 내가 이 두 며느리를 데리고 모압 지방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가면 이 둘은 너무나도 인생이 기구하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갈 길을 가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냥 가라. 나는 베들레헴으로 가겠지만 너희 둘은 너무 고맙다. 정말 나를 진심으로 섬겨준 너희들이 고맙다. 너희들의 갈 길을 가라. 라고 이야기를 이 팔 절에서 하반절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오르바는 이 갈 길을 갑니다. 그런데 여기 룻, 이 룻 며느리는요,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갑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너무 유명한 거리, 예, 구절이죠. 십육 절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그 다음에 엄청 중요한 이야기를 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룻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제 매일 큐티를 하면서 한번 살펴보세요. 하나님 놀라운 축복이 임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갔지만 시어머니를 의리로 쫓은 게 아니에요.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지금 누구를 선택했죠? 하나님을 선택했고 말씀이 들리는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룻이 복받은 이유는 시어머니와 의리를 지켜서가 아니에요. 인간적인 의리를 지키고 인간적으로 도리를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너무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어떤 유혹이 있냐면요. 너무 힘들 때는 여러분 좀 덜 힘든 거, 이게 좋은 건 아닌데 그냥 좀 아, 그래도 그냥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싶은 덜 힘든 길을 선택할 유혹이 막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인생의 그 힘든 굴레와 사슬을 끊어버리고 그 고통이 빨리 끝나려면 바른 길을 선택해야 돼요. 옳은 걸 해야 방황이 빨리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잠깐 조금 이번만 이러면서 덜 힘들고 좀 쉬운 길을 선택하다 보면은 인생의 방황이, 인생의 고난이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나오미는 말씀이 들리자마자 말씀이 들리는 곳으로 몸을 틀었어요. 여러분들도 말씀이 들리는 곳으로 몸을 틀기를 바랍니다. 룻은요, 상황이 좋은 쪽으로 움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움직였어요. 같이 움직였습니다. 여러분 잘 나가는 사람 따라가지 마시고요. 잘 나가는 사람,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 붙지 마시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 너무 이상한 거는 이 나오미가 같이 가자고 강권하지 않았어요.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줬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선택의 기회가 있어요. 뭘 선택하시겠어요? 하나님을 선택하실래요? 힘들지만 이 특별 큐티 말씀 보는 거 포기하자는 선택을 하시겠어요? 아니면 좀 덜 힘든, 그래도 좀 편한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여러분 아마 편한 길 선택하시면 고통은 안 끝납니다. 힘들지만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여야 여러분의 삶에 이 고난과 방황이 끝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덜 힘든 길보다 바른 길, 말씀이 들리는 선택을 하시는 우리 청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정말 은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좀 만나서 큐티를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전사님은 좀 말씀 묵상하시면서 좀 마음에 탁 와닿았던 구절이나 좀 우리 청년들에게 좀 나누고 싶은 또 적용할 점들이 있으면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어, 오늘 <clears throat> 또 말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고 또 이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목사님 계속 해주셔서 어, 제 삶 안에서도 내가 어떤 선택을 계속해서 하면서 살았는지 좀 생각해보고, 또 특별히 우리가 이제 목사님이랑 저랑 진짜 예능 청년교회 이제 십 년째 함께 사역을 하게 되는데, 그냥 제가 이 사역의 자리에서 했었던 순간들을 조금 돌아봤어요.
음, 음,
이게, 이게 이제 청년교회 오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역을 하는데, 저는 정말로 감사하게 진짜 이 청년교회 안에서 진짜 많은 축복을 받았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시고 이 좋은 공동체 안에 내가 사역을 하게 되게끔 만들어주신 이유가 뭘까를 이 말씀을 좀 생각을 해보면서, 아, 그래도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사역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선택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목사님도 잘 아시다시피.
음,
왜냐면은 그냥 이 사역에서 나에게 주어진 거 시킨 일만 그냥 잘하면 돼요. 그걸 가지고 누가 못한다, 나쁘다라고 얘기는 하지 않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서 더 한 번에 더 나의 사역을 위한 헌신이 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나의 선택의 기로에 서는 때가 항상 존재하죠. 목사님과 사역을 하게 되면은 항상 그런 고민에 딱 서게 되거든요.
맞아요.
이걸 더 할까 말까. 근데 대부분은 목사님 저는 하는 걸 선택을 해요. 그 길을 가면
그러니까 오늘 이거 어제도 이거 저희 잘못 나와가지고 이거 할까 말까 다시 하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이거 뭐 다시 하는 거, 뭐 여러 가지 선택에서 아 그냥 하지 말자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선택은 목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하자로 가요.
맞아요. 맞아요.
음. 물론 하게 가면은 고생도 많고 <laughs> 아까도 이제 목사님 했지만 이거 왜 했지?
맞아요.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후회도 막 들기도 하지만 그 결과와 그 결론은 언제나 축복과 감사로 끝나더라.
맞아요. 음. 음.
그걸 발견하게 되고 그게 제가 지금 이 구 년간의 사역의 자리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가장 결과와 결론이 아니었나. 진짜 감사하게도 물론 더 편하게도 할 수 있었고 더 그냥 내가 좋은 대로만 할 수도 있었지만 그냥 함께 더 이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조금 더 한 발 더 하고 하나 더 헌신하는 것이 공동체에게도 기쁨이고 나에게도 기쁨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이 결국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과 은혜로 갚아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음.
사실 아까 오늘 주일인데 아까 전에 이제 찬양을 하는데 오늘 이제 첫 주인데 너무 생각보다 사, 청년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잖아요. 예배를 드리러 오늘 첫, 첫 주에 오랜만에 딱 왔는데 예전에 이제 그 모습들이 생각이 나면서 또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아, 하나님이 진짜 우리가 그래도 보이지 않는 이 자리에서 맨날 여기 앉아서 정말로 이 청년들을 위해서 이거라도 돼야지 하면서 사실 지난주와 이번 주가 정말 많이 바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누가 알아줄까? 하나님은 어떻게 갚아주실까? 이런 고민들에 이제 힘든 상황이 있다가도 예배를 위해서 찾아오는 청년들의 모습들을 보니까 거기 안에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큰 감동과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아까 아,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 그 마음 안에서 그 감동과 감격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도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더 쉴 수 있고 그거를 나쁘다, 뭐 오르바의 선택을 나쁘다라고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냥 충분히 할 수 있는 선택이지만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바른 길을 선택할 때 결국 그 결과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주신다는 것을 사실 저는 저의 이 사역의 시간들을 통해서 크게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우리 안에도 보면 조금 예, 편하고 이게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은 건데 아 이거는 좀 힘들어, 귀찮고. 근데 요거는 편해. 그런데 그 선택의 기로에서 어, 좋은 쪽을 선택할 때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블레싱이 또 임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어, 임영준 전사님의 삶이 또 그런 삶을 좀 살았죠. 그러니까 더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전사님은 어떠세요?
네, 저는 대부분 그 군대 얘기를 하면 시-, 싫어하실 텐데, 많은 청년들이 싫어하실 텐데, 아니, 좀 어떻게 보면 저의 좀 자랑 아닌 자랑거리가 있다면, 저는 이렇게 군대 생활을 할 때 뭐 보통 주, 주일의 종교 활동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이잖아요.
네. 음. 음.
군대 안에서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그렇지, 맞아요. 어.
저는 또 그 당시에 뭐 그 되게 궁금해서요. 천주교든 절이든 그곳은 어떨까 궁금했는데, 왜냐면 더 다들 아시다시피 뭐 간식도 더 좋은 거 준다고 하고, 그래서 근데 이게 한 번쯤 경험해봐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어쨌든 저는 그것 또한 좀, 좀 타협하는 거라 생각해서 어쨌든 쉴 수, 그러니까 그냥 자, 누워서 자도 되지만 어쨌든 주일에 그런 주일 성수를 하려고 최대한 네, 거의 다 지켰고, 추가로 또 군대 안에서는 이제 술이나 담배 같은 경우도 워낙 되게 접하기 쉽기 때문에 유혹이 되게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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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임들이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권하기도 하고.
음.
근데 저는 어쨌든 그런 걸 다 지켰, 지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또 제가 또 예배 생활도 지키고 또 경건 생활을 스스로의 기준 안에서 잘 지켰는데, 어, 저희 중대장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뭐 종일이는 교회에 다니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믿고 맡길 수 있겠어라는 얘기를 저한테 해주더라고요.
음. 음. 어.
일 년 제가 상병 정도 됐을 때.
음.
음.
그러니까 저도 티 안 냈지만 되게 좀 뭔가 좀 울컥했어요. 제가
음.
음.
뭐 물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 제가 이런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어쨌든 나에게 좋은 네, 길, 길을 보여주시고 따뜻한 마음을 갖게 해주시는구나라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군대에서 했던 선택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이명신 전사님 편한 선택보다 바른 선택. 여기는 이제 많은 간식을 주는 배부른 선택보다 <laughs> 예, 배부른 선택보다 옳은 선택, 예, 짜릿한 선택보다는 <laughs> 바른 선택.
유혹의 선택보다.
예. 저희가 매일 이 퀴즈를 하나씩 내거든요. 그래서 이명신 전사님의 퀴즈인데요. 여러분 어떤 질문을 예, 나올지 집중 잘 하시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이 우리 큐티 나눔 안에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걸 보시고 여러분 답이 무엇인지 이 우리 아까 나눠드렸던, 예, 받으셨던 이 큐티 책 노트에 여러분 적으시면 됩니다. 자, 질문이 뭐죠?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잘 읽으시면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오미가 모압을 가게 되는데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오미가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오늘 여러분들 문제의 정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읽으면은 바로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나 돌아가야 되겠다 라고, 예, 하게 됐던 계기가 무엇인지, 네, 여러분들 잘 찾으시고 <laughs> 예, 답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예. 네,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네, 정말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어, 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는 여러 가지 선택의 상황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우리 한 가지 하나님 앞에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많은 길을 갈 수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사는 길이고요. 여러분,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선택, 말씀이 들리는 선택, 은혜의 자리에 있는 선택, 그것이 최고의 선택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우리 한 주 동안 끝까지 이 큐티를 완주할 때 올 일 년을 여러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축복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오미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모압 땅을 떠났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청년들 귓가에 들릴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영적인 모압 땅에서 일어나 말씀이 들리는 생명의 떡집인 베들레헴으로 옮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수없이 많은 선택의 유혹에 있지만 그때마다 바른 선택을 하고 인생의 방황과 고통을 올해, 아니 이 신년에 끊어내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음.